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국가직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혼 관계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동거 간헐적인 정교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정만으로 부족하고 당사 사이에 혼인 의사가 있고 혼인 생활의 실체가 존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유기죄가 사실혼이 인정된다는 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 이 사실혼이 대표적인 게 신혼여행 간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신혼여행 가서 버리고 와버리면 유기죄가 돼요. 형법 271조 제3항의 중유기죄는 유기죄를 지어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 위험을 발생하게 한 경우에 성립하다. 우리 중자 붙으면 기본적으로 생명에 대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신체까지 붙은 것은 중손괴죄예요. 그래서 신체는 들어가면 안 되죠. 유기죄의 계약상 의무는 계약에 기한 주된 부조 의무에 한정되지 아니하며 계약의 목적 달성을 위해 상대방의 생명 신체에 주의와 배려를 한다는 부수 의무로서의 민사적 부조 의무 보호 의무를 배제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유기죄가 법률과 계약상 의무인데 그 계약상 의무가 주된 의무에 한정되지 않고 부수적 의무도 부수적 의무도 포함된다는 거 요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유기치사상죄에서 유기행위와 피해자의 사상이라는 결과 사이에 제3자의 행위가 일부 기여했다고 할지라도 유기행위로 초래된 위험이 사상이라는 결과로 현실화된 경우라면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있다. 우리 판례 아시죠? 상당 인과관계, 합병증 같은 또는 뭐 의사의 과실이든 뭐 이게 좀 포함이 돼 있다 그래도 인과관계는 그대로 인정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1번에 유기죄, 사실혼 인정하지만 사실혼 인정되려면 혼인 의사가 있고 실체도 존재해야지 단순한 동거 갖고는 안 된다고 그랬고요. 중유기죄는 생명에 대한 위험만 되지 신체에 대한 위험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상 의무에는 주된 의무뿐만 아니라 부수적 의무도 포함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가 인과관계를 판단할 때 다른 제3자의 과실이 좀 개입이 되더라도 인과관계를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2번입니다. 그렇습니다.